가족들과 식당에서 나온 한 아버지.
See that?
젊었을 때 탔던 1973년식 쉐보레 콜벳 스팅레이를 발견하고 감격하는데요.
Yeah. I don't know, but we'll find out tomorrow morning when the police look for it.
그렇게 돌아서는 아버지에게 딸은 차를 한번 보고 가자고 하고 아버지는 추억에 잠깁니다.
Interesting story. When I got mine, I bought it on Friday the 13th of December. It was a brand new model. I bought it in 72.
당시 두 아이를 가진 아내와 결혼하고 싶었던 아버지, 가정을 이끌어야 했기 때문에 큰 맘 먹고 산차를 팔았었는데요. 추억을 뒤로하고 돌아서는 그때 놀랍게도 딸이 차 키를 건넵니다.
What is this?
차에 손을 가리키면서 말없이 웃는 딸. 이내 아버지도 울컥하는데요. 정말 감동적인 선물이네요.